많이 나가는 게 순대하고 머리하고요.
순대하고 머리?
예, 순대국집 대주니까 순대국집을 많이 대주거든요. 순대는 1kg에 3,500원 하고요. 편육은 한 근에 5,000원. 이것도 400g이고요. 요 애기집은 1kg에 10,000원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끓여갖고요. 양념해갖고 생강 마늘 넣고 양념 다시 해서 간해갖고 이제 싸갖고 눌러놓죠.
순대 하나 주세요.
1kg 드려? 요거 이거 하나 드려? 이거 1kg 3,500원.
이건 뭐 주세요?
이거요?
난 그 친구가 흔들리는 진짜 사랑.
이번에 진짜
한 며칠까지?
며칠 드셔도 상관없어요.
냉장고에?
압축해서 냉장고에 얼리지 마시고.
냉장고에 한 1kg
예, 예.
얼마예요?
5,000원. 예, 예.
참치요? 네.
아이고, 왔냐? 나올 게 없어. 요령 생겼어, 이제. 네가 바꿔서 그 위에도 약간 확 눌러줘야 되는데, 걔는 너무 몰라, 이 종이를. 좋은 줄 알았다고 차부터 털고 뽑고. 에휴, 뭐 이런 아침에 웬일이야?
아,
에,
아침부터 무슨 일 있나 했다. 무슨 일 있지? 내가 열심히 사인해달라고 노래해줘. 안 해주니까. 그게 뭐라고?
그러니까 그게 뭐라고.
진짜 아버지? 우리 발리댄스 회원들한테 내 명예가 달려있다고.
내 앞에서 그러지 마라. 진짠 줄 안다.
진짜 걱정 생겼어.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혜진한테 잘해.
후회할 일 없으니까 걱정 붙들어 맡겨. 누가 왔냐? 아이, 깜짝이야. 나도 놀랬다, 야.
어머님 안녕하세요. 혜진이 나중에.
나도 팬미팅 갈 때가 다
봐줄래요?
아이고, 유치하다 땐 언제고 맨날 들여다보고 있어.
아, 내가 보고 싶어서.
그럼 뭐야?
아, 그럴 수도 있어. 보려고 그런 게 아니야.
선생님, 이렇게 해서 어떻게 편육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끓여갖고요. 양념 해갖고 생강 마늘 넣고 양념 다시 해서 간해갖고 이제 싸갖고 눌러 놓죠.
어, 너도 일찍 했냐? 버스 타고 오늘 지하철 지금 했어.
잘했어. 요즘 일찍 일찍 일어나, 할머니.
지금은 뭐 하고 있었어?
집 내놓으려.
뭐야?
오늘 제 친구들 집 내가 지금까지 쌓은 남주도 많잖아?
야, 너 그 정도면 괜찮아. 그래도 회사 방송도
아니야. 그건 그냥 10년 동안
그래, 그거 얘기한다.
아빠 이제 자기가
대단한 아니고. 올라갈게.
얼마나 될까?
그런 눈으로 볼 수 없어. 상대가 중요하잖아. 난 스타야. 친구가 별로 없어.
많이 나가는 게 순대하고 머리하고요.
순대하고 머리?
예, 순대국집 대주니까 순대국집을 많이 대주거든요.
두 개요? 아,
그러니까 스타가 됐잖아. 효진이 내 친구야. 한 번도 하지 마라.
그러면 택배로도 발송하세요?
예, 택배로도 많이 가요.
난 잘 왔지요. 누나, 정아한테 공담해달라고 할 때 내
그런 애 아니에요.
순대는 1kg에 3,500원 하고요.
인생은 로맨스가 주는 거 아니고
요거 허파염통 붙은 거는 3,000원 한 덩어리에. 그리고 요거 오소리 감투는 하나에 4,000원. 그리고 요 머리는 반쪽에 9,000원이요.
이렇게 들어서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예. 그리고 요 애기집은 1kg에 10,000원이요. 요 막창은 한 근에 7,000원.
이게 한 근에 몇 그램이에요?
전부 400g입니다. 예. 편육은 한 근에 5,000원. 이것도 400g이고요.
지금 이게 한 근인가요?
예, 이거 한 근씩 잘라 놓은 거예요. 이렇게 선물을 많이들 하셔요, 손님들이. 간은 한 덩어리에 2,000원이에요. 요것은 잼창.
쨈창은 처음 들어보네요.
예, 이게 곱창보다 훨씬 맛있어요. 곱창은 냄새 나는데 이거는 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찾으셔요, 이거를. 이건 국에 넣어도 되고 찌개에 넣어도 되고 곱창처럼 야채 넣고 볶아도 맛있어요. 예, 제가 직접 찢어서 이건 삶아갖고 다 손질한 거거든요.
쨈창이 뭐예요?
창자 저기 찢어서 삶은 거예요. 예, 곱창은 그 냄새가 많이 나는데 이건 냄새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영업집도 그렇고 이거 잡숴본 분들도 그렇고 손님들이 많이 찾아서 이걸 많이 해놓거든요, 내가.
얘는 얼마예요, 그랬죠?
이거 400g 한 근에 5,000원이요.
홍지쌤한테 하면 안 될까요? 그냥 하루.
전자레인지에 데우세요?
아니, 나 너희들 저 포도공원에서 너희들.
아, 그냥 잡숫게? 그냥 잡숴도 안 차가워요.
아니, 이거 익은 거 아니에요?
다 익은 거죠. 식었으니까.
오늘 쪽쪽은 어디서 들어왔길래 이렇게 톡톡 태요가 뭔데? 태요가 호텔이냐? 아니구나. 태요는 뒤에 든든한 부모님이 계시다는 거 들었나? 예, 듣지는 못하고 봤죠. 이사님 만나러 왔을 때 그때 봤습니다. 딴 데서 듣자고 하다가 조카 잡아라. 그래가지고 합석했거든요. 태요한테도 지금 대본 들어가 있죠.
실수한 거 보여주고 싶으셨어요? 봤어요. 짠장면만 붙였다는 것도 들었어요. 신인 작가가 써보다가 밀려나.
태요를 써줬고 정훈이가 저한테 사과했어요. 예전에 저한테 그런 모욕적인 말도 했고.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어떤 말을 했죠?
저절로 알겠습니다. 태요한테는 좋은 기회예요. 태요가 썼는데 이번 작품 끝나면 바로 주연이죠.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기침하시네요.
네, 여보세요?
드라마가 잘 돼서 그런가 봐요. 아직 인상이 방송 안 됐죠.
여보세요?
3세 사투리겠네요.
아, 예, 사장님.
근데
아, 아니, 안 갔습니다.
엄청 높으네요.
여기 잠깐 옆에 있고, 금방 갈게요, 사장님.
예.
네.
정말 못하는 거. 태요 씨가 좋은 건데.